승민 엄마랑 매니큐어를 받으러 온 엄마.
음.
마음에 든 엄마.
손만 사모님.
아, 엄마, 손에 매니큐어 칠한 거예요?
엄마의 변화에 호다닥 달려온 아리.
엄마가 웬일이에요?
그냥 좀.
에이, 어디 한번 봐봐요.
자랑스럽게 손을 보여주는데
짠!
와, 되게 빨갛다.
차디찬 글라스에 빨간 손톱.
<laughs> 예뻐요. 손톱이랑 손이 작아서 꼭 아기 손 같아.
야!
디스 같은 칭찬을 하고
뭐?
이어지는 가족들의 반응.
응? 당신 손에 웬 케첩을 묻히고 있어?
손톱에 케첩을요? 어, 정말이네.
야, 참, 음식을 어떻게 했길래 손톱마다 뻘겋게 케첩이 묻은 거야? 빨리 가서 손 씻고 와.
아빠의 반응에 케이오 당한 엄마.
아이, 여간.
아.